안녕하세요. 2020 로컬푸드 푸드플랜 스토리 투어에 참여하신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온라인 스토리 투어를 진행하게 된 로컬푸드 교육센터 품협동조합의 이사장 한선이라고 합니다. 원래 로컬푸드 푸드플랜 스토리 투어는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로컬푸드 농가를 방문을 해서 그 농가의 생산자와 함께 이야기하고 그 농가의 농산물을 가지고 체험하는 것으로 이렇게 기획이 됐었는데, 코로나 상황이 이제 계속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진행하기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만나뵐 수는 없지만 온라인으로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로컬푸드 농가를 같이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죠? 이렇게 좋은 로컬푸드, 바로 우리 대전에도 로컬푸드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대전광역시 로컬푸드 인증 브랜드인 한밭가득은 320여 가지의 잔류농약 검사와 방사능 검사 등을 통과한 건강한 지역 농산물에만 붙여지는 이름입니다. 그럼 잠깐 한밭가득의 그 인증 과정을 자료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정말 믿음직스러운 한밭가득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토리 투어 한밭가득 농가와 농산물을 여러분과 함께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농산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이시죠? 바로 사과입니다. 그 사과하면 여러분들 아마 경북의 그 유명한 청송이나 장수 뭐 이런 곳들을 상상하시거나 아니면은 가까운 충남의 예산 이렇게 아실 텐데요. 대전에도 이 사과 농장이 있습니다. 그 대전의 유성구 진잠에 위치한 천세석 생산자님의 그 사과 농장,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성구 하기동에서 딸기 농사, 감자, 고구마, 뭐 샐러드 채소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 민재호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시는 대로 딸기가 메인이고요. 감자 체험, 고구마 체험 같이 운영하고 있고, 또 이제 샐러드 채소, 이제 유럽형 상추 같이 재배하고 있습니다. 샐러드 같은 경우는 7, 8월 빼고는 이제 매월 나갈 수 있도록 재배하고 있습니다. 샐러드 같은 경우는 생식이잖아요. 더 이제 안전하게 재배를 할 수밖에 없고, 장점이라고 하면은 식감과 단맛, 맛이죠. 어쨌거나 뭐 맛이 좋아야 소비자들도 더 한번 손에 가는 거니까요. 아, 로컬 푸드니까 다 같은 로컬 푸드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한밭가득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잔류농약 검사 320까지 받잖아요. 그것도 이제 기준치보다 절반 나와야 돼요. 기준치만큼 나오면은 인증 안 돼요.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한밭가득 농산물을 이용한다고 해서 저희 농가만의 소득이 늘어나서 좋은 점이 아니고, 이 안전하고 좋은 농산물을 더 많이 재배를 할 것이고, 그럼 이 좋은 농산물이 또 어디로 가겠어요? 소비자들한테 가다 보면 서로 윈윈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농가 이야기를 들어보셨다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그 요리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컬 셰프님 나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공동부업 운영을 하고 있는 전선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게 셰프님이 오늘 싱싱한 그 샐러드 채소를 가지고 요리를 해주실 거고요. 오늘 특별히 또 한 분의 그 특별한 셰프님을 모셨습니다. 자, <laughs> 들어오시죠. 자, 제가 간단하게 먼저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제 옆에 계시는 이 멋진 남성 셰프님은 그 대전광역시청 그 시민공동체국에 계시는 이성규 국장님이십니다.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대전광역시의 시민공동체국장 이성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분이 요리를 해주실 텐데 국장님 평상시에 집에서 요리 좀 하시나요?
이제 요리는 많이 안 해봤고 설거지는 좀 많이 좀 해봤습니다.
<laughs> 네, 그게 가장 중요하죠.
예, 예, 예.
오늘 같이 요리를 하실 텐데 이 앞에 이렇게 준비된 그 재료가 한밭가득이잖아요. 그 광역시에서는 사실 로컬푸드 인증 브랜드를 가진 데가 거의 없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렇게 한밭가득이 가능했던 이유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대전광역시에서는 그런 지역사회의 먹거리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먼저 인식을 하고, 시와 자치구와 그다음에 농식품센터나 관련 기관이 협조를 해서 광역시 단위에서는 최초로 한밭가득 인증을 하고 지역 푸드플랜에 이렇게 깊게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해 주시죠. 아, 네, 맞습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그 푸드플랜이 결국은 대전시의 한밭가득이 가능하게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두 분이 요리를 해주실 텐데, 네, 좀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오늘 로컬 식재료를 가지고 두 가지 요리를 할 텐데요. 첫 번째 토마토 마리네이드와 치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 마리네이드는 방울토마토와 여러 가지 쌈채소 허브류를 이용할 거고요. 대전에 이렇게 좋은 허브류가 있어서 참, 저희 식재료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토마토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 같이 열십자로 나누어서 껍질을 좀 벗길 거예요. 그래서 껍질을 벗길 때 뜨거운 물로 데칠 겁니다. 그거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적 양파는 잘게 다질 거예요. 그래서 다져서 찬물에 좀 우려낼 겁니다. 두 번째 거. 그리고 나서 드레싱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저희 하는 동안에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마스카폰 치즈를 좀 만들도록 할게요. 마스카폰 치즈는 여러분들 가정에서 리코타 치즈 많이 만들어 보셨을 텐데 그와 좀 다르게 좀 더 유성분이 많아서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있고 또 특히 티라미슈 디저트 만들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카폰 치즈는 우리 생크림으로 이용을 할 거고요. 생크림을 우선 볼에 데울 겁니다.
예, 다 됐습니다.
되셨나요? 네.
예.
방울토마토 잠깐 먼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방울토마토는 뜨거운 물에 한 10초 정도 이렇게 살짝 데쳤다가 껍질을 벗길 수 있도록 좋게 한번 데치고요. 바로 얼음물 준비하셨다가 얼음물에 넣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껍질 일일이 다 하지 않더라도 좀 간편하게 껍질을 쉽게 벗길 수 있습니다.
금방 이렇게 벗겨져. 쉽게 벗겨져.
네. 그래서 준비하신 거, 네, 좀 힘들지만 아주 쉽게 <laughs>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네. 그러는 동안 지금 저희 지금 생크림을 데우고 있는데요. 생크림은 여러분들 이런 온도계를 가지고 있진 않으실 거예요. 대략적으로 겉에가 뽀그르르 올라오고 끓기 일보 직전, 김이 좀 모락모락 난다 이런 느낌일 때가 약 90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90도 이상이 넘어가면 안 되고요. 85에서 내려줘야 되는데 85에서 90 사이에 마스카폰 치즈를 끓이고 어느 정도 부글부글 올라오면 바로 준비된 레몬즙을 넣겠습니다. 그래서 레몬즙은 500에 3 테이블 스푼 넣을 거고요. 테이블 스푼 준비된 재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생크림과 레몬즙을 넣게 되면 뭉글뭉글 응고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한 30분 후에 데워진 거를 빼고 면보에 받쳐서 유청과 분리를 하겠습니다. 잘 되고 계신가요? 잘 안 되나요?
예, 잘 되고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하여튼 예.
<laughs> 네. 아, 네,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바로 드실 수 없고 유청을 완전히 분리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요. 요거는 하룻밤 정도 냉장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된 재료 마스카폰 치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하룻밤 사이에 나온 유청이 되겠고요. 유청은 사실 인도의 음료에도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 보통 건강 음료라고 하지만 좀 유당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하룻밤 정도 유청을 분리해주면 이렇게 거즈에 치즈만 남고 이렇게 유청과 분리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마스카폰 치즈를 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하루 정도면 아주 손쉽고 고소한 치즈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치즈는 리코타 치즈와의 조금 다른 맛, 그래서 그 설탕이라든가 소금이 들어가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생크림과 딱 레몬즙만 들어가기 때문에 간편하게 만들 수 있고 훨씬 더 고소합니다. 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마스카폰 치즈는 그대로 사용해서 우리가 샐러드에 사용해도 좋고요. 또 여러 가지 요리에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네, 도와드릴까요? 요거는 잠시 후에 마리네이드 버무린 거와 함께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다 되신 것 같아요. 네. 자, 요거 이제 제가 마무리하는 동안에 셰프님께서는 양파 다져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네, 굉장히 깨끗하게 껍질 잘 벗겼고요. 이 방울토마토를 가지고 이제 토마토 마리네이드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또 두 번째 재료인 양파를 초핑을 할 텐데요. 옆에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양파 초핑하는 동안에 드레싱을 좀 만들도록 할게요. 드레싱은 우리 레몬과 그 다음에 발사믹, 그리고 와인 식초, 설탕, 소금 이렇게 필요하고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굉장히 건강한 fresh한 그런 샐러드가 되겠습니다. 우선 우리 요 와인 식초를 한 테이블스푼 넣겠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오일 같이 넣어줄 건데요. 올리브오일 중에서도 레몬 올리브오일이 있어요. 좀 더 레몬 향이 풍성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올리브오일보다는 좀 더 드레싱이 잘 맞습니다. 레몬 올리브오일 한 스푼 들어가고요. 다져진 양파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물에 한번 우려서 매운기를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도록 할게요. 물이 빠지는 동안 계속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발사믹 중에서도 검정색 적포도 발사믹이 있고요. 청포도 발사믹이 있는데 오늘 청포도 발사믹 한 스푼 넣을 거고요. 발사믹 좋아하시나요?
아, 근데 냄새가 아주 좋네요.
아, 그래요?
네.
그 다음에 설탕으로 한 테이블스푼 이렇게 해서 드레싱 완료할 거고요. 마지막에 글레이즈로 위에다 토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샐러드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로컬 허브류를 넣고 그 위에 견과류라든지 여러 가지 넣어서 훨씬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잘 저어서 설탕이 어느 정도 녹았으면 거기에 우리 셰프님이 썰어놓은 양파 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껍질, 아주 쉽게 잘 벗긴 껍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껍질 벗긴 토마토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은 다음에 잘 버무려서 굳이 허브류는 같이 버무리지 않고 남아있는 여분의 드레싱으로 이 맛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변에 이렇게 좋은 허브를 구할 수 있어서 참 좋고요. 예전에 제가 외국에 살 때는 이 허브류의 마트들이 전문적으로 굉장히 fresh마트가 많은데 한국에 돌아오니까 정말 소포장으로 팩으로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어서 특히 그 대전 농장에 저도 가봤는데 너무나 기쁘더라고요. <laughs> 요리하는 사람 입장에서. 자, 이렇게 해서 같이 예쁘게 담아서 아침에 우리 한식도 좋지만 이렇게 든든하게 로컬 식재료를 이용한 드레싱을 올려서 빵이랄지 이렇게 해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식감도 좋겠네요, 진짜 이게 다 벗겨가지고.
네네네. 네, 중요한 거는 아까 이제 토마토 껍질 벗기고 나서 반드시 얼음물에 해서 껍질을 네네.
그래야 잘 벗겨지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글레이즈 좀 예쁘게 담아주시고요. 아까 우리 하룻밤 유청을 분리한 마스카폰 치즈 있죠? 커닝 스푼으로 요거는 셰프님 좀 도와주실까요? 중간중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치즈 외국에서는 뜨겁게도 그대로 분리되지 않고 바로 드시기도 하는데요. 우리는 좀 더 단단한 식감을 위해서 하룻밤 유청 분리를 했고요. 네, 조금씩 뜯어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알았어. 아주 그냥 뭐야, 건강한 맛이, 예?
네. <laughs> 네, 굉장히 먹음직스럽고.
그냥 아주 그냥, 예, 아주 그냥 보는 것만 해도 아주 그런 것 같습니다.
네네.
좀 더 할까요?
네, 치즈 좋아하시나요? <laughs> 네.
예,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토마토 마리네드와 수제 마스카폰 치즈 완성했습니다.
두 분 셰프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자, 오늘 이렇게 두 분이서 만들어주신 그 한밭가득 생산자이신 민재호 생산자의 그 싱싱한 샐러드 채소로 만든 수제 마스카폰 치즈와 토마토 마리네이드를 얹은 샐러드가 이렇게 맛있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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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